우리가 이제 법문을 듣고 무상에 대해서 많이 듣잖아요. 경전이든 또 어떤 법문이든 이런 데서 이제 무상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 그렇게 안다고 생각했는데 알아차림을 계속하면, 알아차림을 계속하면 다른 식의 이제 어떤 지혜적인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기는 성장하지만 팍 드러나지는 않아요, 쉽게. 그게 이제 그런데 그게 팍 드러나는 것은 수행을 하다 보니까 내 몸과 마음을 계속 알고 알고 하다 보니까 어느 조건이 되니까 어떤 조건이 되겠죠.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일어나냐면, 야, 진짜 무상하구나, 진짜 무상하구나, 이런 마음이 일어나요. 그런 게 무상에 대한 깨달음이, 그 수준에 맞는 무상에 대한 깨달음이 일어난 거라. 그랬을 때 내 삶에 변화가 들어오는 거지, 그냥 단순히 무상에 대해서 법문을 들어갖고 사유해보니까 무상하구나, 이런 관점도 조금씩 변화는 있겠죠. 그것 또한 지혜니까 변화는 있지만 큰 변화는 일어나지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을 해갖고 성취를 해야지. 우리가 어, 예를 들어 요리를 한다고 했을 때도 요리를 학문적으로 한 번도 안 해봤어. 채소도 안 잘라보고 뭣도 안 해본 친구가 강의를 들어갖고 요리에 대해서 알아. 어, 칼질은 어떻게 하고 음식을 어떻게 해갖고 이러면 돼 했는데 안다고 생각이 드는 거와 실제로 내가 처음으로 요리를 해갖고 그대로 실천해갖고 아는 건 틀려요. 해보니까 나는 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야, 쉽게 잘 안 되네, 힘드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숙달된 분은 그냥 어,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맛있, 맛있는 음식이 나오지만 처음 강의만 듣고 해본 사람은 칼질도 잘 안 되지, 채소도 싱싱한지 뭐한지도 잘 모르겠지. 그리고 또 거기다 음식 그런 양이라든가 그런 조미료라든가 원리 원칙대로 해도 맛은 잘 안 나요. 그게 뭐냐면 이론적으로는 알지만 실제 체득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런 관점의 차이가 있다고 보여져요. 보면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관점이 있지만 끊임없이 알아차림을 하고 하고 하면 나도 모르게 그런 지혜의 마음, 지혜의 마음이라든가 그런 깨달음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거지. 아, 나는 뭐 다 아는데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이것은 이해를 한 거지 실질적으로 체득한 건 아니다.